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대통령 후보 기호 정말 여당이 한 번일까요? 공직선거법 제150조에 따르면 후보 기호는 국회 의석 수정당명 가나다 무소속은 이름 가나다 순으로 정해집니다. 원내정당부터 보겠습니다. 의석이 가장 많은 당의 후보가 한 번, 그 다음 의석 순서대로 두 번, 세 번. 원외정당은 가나다순, 무소속은 이름 가나다순. 2025년 대선도 동일하게 배정됩니다. 그래서 한 번 이꼬르 여당은 오해. 야당이 의석이 더 많으면 야당 후보가 한 번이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